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에 저평가된 것이 있다며 호소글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의 팔십 년대 댄스 음악들은 정말 엄청나. 케이팝 산업은 이 음악들의 리메이크 목록을 대대적으로 만들어야 해. 나는 새로운 틈새 시장을 찾았고 지금 팔십 년대 노래에 사로잡혔어. 여러분은 이 음악들을 알아야 해. 케이팝 산업 종사자분들 내 말 들려요? 난 이천 년대생인 외국인인데 팔십 년대의 어떤 노래들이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지 알려줄게. 리메이크된 팔십 년대 노래들을 우리가 사랑한다는 걸 알고 있어. 인디언 인형처럼 보라빛 향기, 난 사랑을 아직 몰라, 붉은 노을 등등. 하지만 나는 더 듣고 싶어. 팔십 년대의 음악 산업은 특히 여성 가수들에게 너무 잔인했어. 방송 규제, 사생활 소문을 담은 신문, 연예 잡지들이 말도 안 되는 내용을 출판했어. 왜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마땅히 받아야 인정과 존경을 누리지 못하는 걸까? 이상은 사랑할 거야. 김완선 오늘 밤, 이선희 서울의 밤, 하수빈 No No No, 이지연 사랑을 위한 밤, 강애리자 핑크립스틱, 김혜림 디디디. 다들 엄청난 노래들이라 순위 관계없이 무작위로 나열했지만 김혜림의 디디디는 내가 정한 저평가된 팔십 년대 여자 댄스 음악의 대상이야. 현재의 아이돌 그룹과 가수들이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고 싶어서 나는 홍보를 할 거야. 해당 외국인은 현재 케이팝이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지만 팔십 년대 댄스 음악은 너무나 저평가됐다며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해당 내용을 접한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김완선은 나의 퀸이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팝 공연 중 하나가 리듬 속의 그 춤을 이란 노래야. 그리고 소방차. 한국의 팔십 년대 댄스 음악은 다르게 연주돼. 김완선은 케이팝의 원조 댄스 퀸이지. 맞아, 오십 대인 그녀는 여전히 천구백팔십구 년도 때처럼 춤을 추고 있어. 이 노래들은 엄마 아빠가 즐겨 듣는 음악이야. 고마워. 너희 부모님은 또 어떤 노래를 들으셔? 나는 팔십 년대의 모든 노래들을 겉핥기조차 못했다는 걸 알고 있어. 아, 그리고 너의 부모님에게 전해줘. 인터넷상에서 만난 인도 독일 혼혈의 십 대가 같은 취향을 가졌다는 걸 말이야. 멋진 목록이야. 많은 팔십 년대 커버 곡들이 소방차나 박남정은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서 나는 이런 새로운 제안을 보는 게 좋아. 그리고 한국의 구십 년대 가수들은 아직 발굴되지 않은 보물창고야. 리듬 속의 그 춤을 노래를 들으면 팔십 년대 발리우드 갱스터 영화에서 첩보 활동 중인 여자 주인공이 디스코에서 춤을 추는 게 연상이 돼. 짜릿짜릿하고 춤에 알맞고 멋있어. 나는 정말 정말 좋아해. 학교에 있는데 이어폰을 잃어버려서 목록의 곡들을 들을 수가 없어. 집에 가자마자 들어볼 거야. 알려줘서 정말 고마워. 몰랐던 사람들도 있었거든.